화장세계 비로자나 진법신 현재 설법노사나 석가모니 제열에 과거 현재 미래세 시방일체 대대성 근본함 전법륜 해인삼매 세력고 보현보살 대대중 직중강신 신중신 족행신중 도량신 주성신중 주계신 주산신중 주림신 주약신중 주가신 주화신중 주해신 주신중 주화신 주풍신중 주공신 구간다 손달바 왕월천자 일천자 중도일천 야마천왕보솔천 하락천하다화천 대범천왕광은천 번정천왕광화천 제자제왕불가설 고영문수대보살 법대공덕 금강당 금강정근 금강계 관제동자 동강교 기수무량불가설 선제동자 선제세 문수사리 세계의 법운의 운선주스 미가의 자여해당 유파지모 부사설 승열바라 자행여 성견자제 주동자 구조구가 명비사 공품 도설천궁계참품 실패한계 실제품 실정실동실인품 하승지품여수량 보살주처불부사 열애십시 상해품 열애수 공덕 대자비를 베푸사 법을 설하소서.
이제 자리가 좁은 관계로 서신 채로 삼배를 올리겠습니다.
원래 법사님께 삼배를 올려야 됩니다. 네, 삼배 하겠습니다.
아, 엄마가 소개, 저기 큰딸 김태숙이고요. 저는 미국에서 사는데요. 며칠 전에 왔어요. 근데 이제 저는 여기서 한 10년 전부터 이렇게 해서 불교 공부를 하면서 포교사 자격증 하고, 그다음에 작년에는 이제 전문 포교사 그걸 수료를 했어요. 여기 와서. 그래서 이제 아무튼 뭐 종종 제가 이제 뭐 머지않아 한국에 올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뭐 이제 다 식구들은 애들은 거기 있고 이제 남편도 이쪽 발령이 받을 것 같은 생각이 조금 들어요. 그래서 이제 올 것 같고요. 아무튼 너무나 반갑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너무 우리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부처님 오신 날이잖아요. 2600년 전에 저기 뭐야 부처님이 오셨잖아요. 부처님이 왜 오셨겠어요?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항상 우리가 이제 노보살님도 계시지만 그 아미타 부처님 제가 항상 극락세계 십종장엄 나무 아미타불 이런 있잖아요. 그래서 계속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하시다 보면 나중에는 우리가 저기 부처님이 말씀하신 게 우리가 기독교는 믿어야 간다 하지만 우리는 다 불교, 기독교, 이슬람교 다 믿어도 가는 순간 아미타불 10번만 아주 진심으로 하면 다 극락정토 가신다는 부처님 말씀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그냥 틈나는 대로 하시면은 극락정토가 다른 게 아니라 지금 여기가 극락정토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맨날 이 딸 자랑하니까 이 딸. 어저께 그렇게 마침 와서 미국에서 와서 보네요. 그래서 오늘 초파일을 보느라고 오느라고 애썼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오늘 이제 무슨 날이신지 아시지? 네, 석가 탄신일. 우리가 부처님 생신을 맞이하는 날을 이렇게 보살님들이 다 참석해 주시는 날, 오늘이 초파일이에요. 네, 그래서 석가 탄신을 맞이해서 이렇게 모이신 불자님들이 다 성불하셔야 돼요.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은 다 성불 다 하셔서 다 집안이 평탄하고 마음도 무강하시고 이렇게 하시기를 기원하는 날이 오늘. 네, 그래서 오늘은 부처님 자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부처님의 자비는 이번 생애에 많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이뤄온 것입니다. 부처님은 항상 사람들 앞에서 가장 친밀한 모습을 나타내고 온갖 수단을 다하여 불자님들을 구제하셨습니다. 우리 부처님들이 다 보살님들 집안 가택을 다 구제해 주신 분이 석가모니 부처님이셔. 그래서 우리가 석가모니 부처님 생신을 맞이해서 이렇게 행사를 해드리는 거가 우리의 그 보답을 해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보살님들이 내가 이렇게 많이 오신 거 보니까 우리 원일사 보살님들이 불심들이 대단하신 거예요. 이렇게 많이 초하루 날 이렇게 많이 오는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용인에서 절이 한 300개 되는데 우리 절의 신도님들이 초하루 날 200명씩 300명씩 이렇게 오는 데가 우리 절뿐이에요. 그러면 보살님들은 내가 무엇을 보면 인양보들이 전성에 <laughs> 무슨 복을 많이 지어서 여기 원일사를 왔냐. 그 원일사 오면 어떻게 좋냐. 불전을 달래요. 보시를 달래요. 차비만 해가지고 있어요. 이런 절이 없어요. 보살님들이 절에 가려면 마음이 편해야 가는데 집안에서도 복잡하고 자손들 생활하기도 하고 자신들 하기가 더 힘들었는데 이거 절에 가려니 불전을 내라, 뭐 기도비 내라, 그럼 못 가. 그러니까 우리 보살님들은 원일사 보살님들은 차비만 해가지고 오라. 그러니까 내가 어떤 양반들이 좀 그 소리 좀 빼라 그래. <laughs> 안 빼도 이렇게 많이 계시잖아. 네? 보살님들이 복 받으러 오시는 거지 나 돈 주려고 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보살님들이 보시하시고 공덕을 지러 오시는 거지. 그래서 우리 보살님들이 집안에 뭐 불리한 저기가 있다 그러면 나한테 얘기를 하면 내가 다 또 해결해 드리더라. 그러니까 보살님들이 내가 이렇게 보면 이 양반들이 건석이 무슨 복을 많이 줘서 원일사가 오셨나. 그렇게 참 감사하게 감사드립니다. <laughs> 오늘 이상하게 이 딸이 미국도 어저께 초파일 맞아주려고 이렇게 두 매가 와가지고서는 우리 신도님들이 <laughs> 법사 만나기가 어려운데 그 미국에서도 조계사에서 법사로 있다가 저기 미국의 조계사에 거기 가서 법사로 했어. 그러니까 그런 저기가 오늘 이렇게 우리 저기 원일사를 친절해줘서 고맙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도 보사님들이 이거 다 보고 있으실 거예요. 이런 저기를 만나려면 미국을 갈 수가 없잖아요. 근데 여기 거기서 또 법사 저기를 해서 내가 미국에 가보니까 그냥 이 사람이 지금 법문 저기를 했는데 미국에서도 난리더라. 그래서 내가 우리 오늘 초파일이 대단하게 그래도.